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코어 이지수 실장입니다. 요즘 제가 이제 유튜브를 자주 찾아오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이슈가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좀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못 드렸던 그런 이야기들을 같이 한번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요즘에 이렇게 영상을 자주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더 많이 궁금해 해주시고 또 많이들 기다려주시는 회사 중에 한 곳인데요. 바로 카카오엠 엔터테인먼트 잘 보는 방법을 오늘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카카오엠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카카오엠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좀 생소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카카오엠 엔터테인먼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로엔이라든지 아니면 스타쉽, 그리고 뭐 크래커, 그리고 뭐 매니지먼트 숲 등등 다양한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는 거대한 카카오엠 엔터테인먼트로 이제 묶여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로 이제 사명을 변경하면서 웹툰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엄청난 큰 거대 회사가 되었습니다. 대형 기획사가 된 거죠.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카카오엠 오디션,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오디션 잘 보는 방법에 대해서 꿀팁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어떤 영상 댓글에서 너무 합격 사례들만 이야기하다 보니까 합격 팁을 알기가 좀 어렵다 하는 그런 댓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합격 사례를 조금 가미한 합격 팁을 더 많이 넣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려고 하니까요. 너무 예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오늘 꿀팁으로 꼭 반드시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카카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카카오엠은 한 삼 년 전부터 시작해서 작은 회사들, 뭐 예를 들어 지금 플레이엠으로 변경한 플랜에이, 뭐 크래커, 스타쉽 등등 다양한 회사들을 인수를 하면서 어느새 이제 아이돌과 배우, 그리고 우리나라 엔터테인먼트를 이제 장악하는 거대한 엔터테인먼트 그룹이 되었는데요. 현재 카카오엠 같은 경우에는 오디션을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공식 오디션인 카카오엠 플러스 친구 채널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각 계열사별 개별 온라인 오디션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내방 오디션을 통해서 카카오 오디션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카카오엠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생기고 나면서 카카오엠에 합격한 친구들을 많이 보지는 못했습니다. 어, 보통 이 차를 가거나 삼 차를 가거나 아니면 개별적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많이 봤지만 카카오엠에 어, 한 친구가 뭐 입사를 했다, 계약을 했다, 사실 이 부분은 많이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왜 보지 못했는지에 대한 부분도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카카오엠 같은 경우에는 계속 거대하게 오디션을 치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최근에 뭐 카카오엠 프렌즈 오디션도 마찬가지였고 좀 거대하게 오디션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정말 좀 눈이 높다고 해야 되겠죠. 눈이 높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합격한 친구들을 못 봤어요. 그리고 워낙 큰 회사이고 또 절차가 까다롭기 때문에 합격까지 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 어린 나이대의 연습생을 뽑기 때문에 열두 살 이하의 좀 주니어 친구들을 많이 뽑는 경우도 봤고, 아니면 뭐 인지도가 있거나 아니면 인지도가 있다 하더라도 입사가 어려운 회사 중에 하나라고 뽑히고 있습니다. 저 혼자. <laughs> 그렇지만 이제 다양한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는 큰 회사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이 계속 계속 오디션을 보면서 또 많은 지망생들에게 기회를 또 열어주고 있어서 많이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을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오디션 잘 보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오디션은 내방 오디션과 온라인 오디션, 그리고 카카오엠 그 플러스 친구로 카카오톡으로 오디션을 보는 방법이 있고요. 오디션을 보는 방법은 사실 여러 가지입니다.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맞게 오디션을 보시면 되고, 오디션에 관련해서도 제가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결론은 카카오엠 엔터테인먼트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내가 카카오엠 엔터테인먼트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를 결론은 궁금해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오늘 일곱 가지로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합격하는 방법 첫 번째입니다. 먼저는 본인의 실력을 잘 파악하고 본인의 포지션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워낙 계열사가 많고 다양해요. 그리고 뽑는 오디션 자체도 그런 아이돌 오디션뿐만 아니라 뭐 연예인, 뭐 연기 이쪽 오디션까지 다 통합을 해서 많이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인의 포지션을 정확하게 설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아이돌이 될 것이냐, 아니면 배우가 될 것이냐, 아니면 아이돌 중에서도 나는 메인 댄서냐, 메인 보컬이냐, 서브 보컬이냐, 정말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많이들 생각을 하세요. 나는 뭐 보컬을 좋아하니까 나는 메인 보컬 할래요. 아니면 나는 뭐 노래를 잘 못하니까 그냥 서브로 갈게요. 아니면 저는 춤을 더 좋아하니까 댄서로 갈게요. 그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무엇이 자신이 있고 무엇을 잘할 수가 있는지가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본인의 포지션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카카오엠은 주로 이제 개성이 있고 실력이 있거나 나이대가 어린 학생들을 많이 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인의 나이와 실력 그리고 포지션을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스타일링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본 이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연습생들은 대부분 다 스타일링이 굉장히 좋았어요. 어떤 부분이 좋았냐면 굉장히 개성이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연습생 이미지 있잖아요. 뭐 이런 긴 생머리에 청순한 이미지, 뭐 예쁜 이미지, 가련한 이미지, 뭐 사슴 같은 이미지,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 정말 머리도 어떤 친구는 막 히피펌을 하고, 그리고 대부분 다 나이대가 어린 열여섯 살, 열다섯 살, 열일곱 살의 연습생들이었어요. 뭐 지난번에도 제가 이제 와이지나 다른 대부분 해-, 회사들 합격하는 방법에서 말씀드렸는데 좀 개성이 강한 이미지, 예를 들어 좀 개방적이고 교포 같은 스타일의 이미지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미지들을 많이 찾고 뽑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이미지들을 참고를 하시면서 본인의 스타일링을 좀 하시면 아마 오디션을 합격하는데 굉장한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선곡과 본인이 원하는 꿈, 그리고 본인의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요즘에는 이제 워낙 많이들, 많은 연습생 친구들을 굉장히 똑똑하고, 그리고 이 분야를 한다고 해서 예전에는 막 무식하다, 공부를 못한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지만 요즘에는 정말 공부도 잘하고 그런 엘리트인 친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 곡을 선곡하는 데 있어서도 정확히 내가 무슨 곡을 잘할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는지를 선곡을 하시고, 또 내가 원하는 꿈이 무엇인지, 나는 뭐 몇 살까지 이걸 준비를 할 거고 몇 살부터는 이렇게 할 거고, 만약에 이게 안 되면 plan B와 plan C는 이렇게 갈 것이다 라는 그런 정확한 계획을 세워놓으셔야 여러분들이 오디션을 계속 보고, 그리고 오디션 담당자분들을 만났을 때 이런 면접을 통해서 또 합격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자기의 계획을 정확하게 세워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력만 있고 비주얼만 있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닙니다. 물론 될 수도 있죠. 물론 될 수도 있지만 요즘에는 또 스펙을 또 많이 보시는 시대가 됐어요. 왜냐면 글로벌한 시대이기 때문에 언어적인 능력을 물론 당연히 보시지만 언어적인 것뿐만 아니라 학교 성적이나 내가 나온 뭐 전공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많이 보시기 때문에 다양한 나만의 스펙을 만들어 놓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 외국에서 살다 왔다든지 아니면 뭐 내가 뭐 이런 자격증이 있, 있다든지 여러 가지들이 본인에게 장점이 될 수 있고 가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학교 공부도 너무 놓치지 마시고 계속 계속 네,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준비도 열심히 하시는 게 훨씬 더 오디션을 보는데 도움이 되니까요. 여러분들도 공부도 열심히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카카오엠 계열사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회사가 추구하는 이미지와 나의 이미지가 맞는 곳이 어딘지를 계속해서 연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을 보면 어느 회사 가고 싶니? 제가 물어보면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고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대부분 뭐 저는 이 회사가 좋아서요, 저는 이 회사가 마음에 들어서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추상적으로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내가 그 회사를 가고 싶은지, 정말 간절하게 가고 싶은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랄게요. 왜냐하면 너무 본인의 그런 의견과 생각과 자기의 꿈과 미래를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는 건 아닌가, 추상적으로 생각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인이 가고 싶은 회사가 정확히 이 카카오 계열사의 어디인지, 어디와 뭐가 맞아서 내가 가고 싶은 건지, 그래서 내 이미지를 어떻게 바꿀 것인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설정을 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네, 이게 필요합니다. 꾸준한 지구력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워낙 큰 회사이기도 하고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계열사, 내가 가고자 하는 회사가 정확하지 않은 이상, 그리고 연합 오디션인 이상 굉장히 그 승인을 받기까지, 합격이 되기까지, 연습생이 되기까지가 상당히 오랜 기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합격하는 그런 회사가 아닙니다. 물론 모든 많은 회사들이 그래요. 어, 대부분의 대부분의 엔터테인먼트들이 한 번에 합격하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히나 대형 기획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말 이 회사 아니면 안 간다, 내가 정말 여기에 끝까지 미련 없이 투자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셔야 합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큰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단번에 합격하기가 어려워요. 일곱 번째, 크게 열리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오디션 행사에 참가해서 기회를 노린다 입니다. 어, 최근에 이제 제가 재밌게 본 시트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내일 지구가 망해버렸으면 좋겠어, 이 넷플릭스 시트콤이었거든요. 이 넷플릭스 시트콤에 나오는 이 주인공 신현승 님이 바로 카카오엠 통합 오디션을 통해서 선발된 분이고 지금 열심히 배우로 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대형 기획사다 보니까 이렇게 가끔씩 열리는 큰 오디션 행사들이 있습니다. 이 행사들을 적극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렇게 간단하지만 여러분들에게 핵심적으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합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이 회사들을 합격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 뭐 예를 들어서 백 명의 학생이 있으면 구십구 명 중에 한 명만 합격을 합니다. 그럼 나머지 구십구 명은 어디로 가나요? 나머지 구십구 명은 댄스 강사로 활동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입시를 보기도 하고, 아니면 비슷한 배우의 길로 가거나, 아니면 아예 전공을 바꿔서 새로운 길로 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엔터테인먼트를 준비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정말 대중에게 사랑받고, 그리고 아무나 할 수 없는 직업이고 또 본인이 원하는 꿈과 재능에 맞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더욱더 가고 싶어 하시고 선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것은 항상 내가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알려드리는 이 꿀팁을 여러분들이 정말 잘 활용하셔서 정말 반드시 이 회사를 가는 그 결실을 맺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많은 이제 꿀팁들을 말씀드렸잖아요. 꿀팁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제 꿀팁을 듣고 회사를 간 친구들도 있고 또 최종까지 갔지만 아쉽게 떨어진 학생들도 있습니다. 제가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무엇을 더 조-, 도와줄 수 있을까? 무엇을 더 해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만들어진 게 스타코어 플랫폼인데요. 그래서 조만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들어가고 싶다 하는 분들 반드시 끝까지 놓치지 말고 똑똑하게 생각하시고 똑똑하게 계획을 짜셔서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중에 미래의 아이유, 미래의 수지, 그리고 미래의 아이돌 스타가 나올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욱더 여러분들이 별이 되는 그날까지 꼭 함께하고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올라갈 영상까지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점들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럼 우리는 모두 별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안녕!